문어를 잡았습니다.
문어를 잡았습니다. 해물탕 할 건데.
그러면 25,000원. 25,000원. 응. 내가 이래갖고 사람 묻겠나?
내가 아니 살아남아.
내가 알아서 사람 묻고 있어 지금.
그리고 문어 잘하는 데가 어디지?
문어는 저기 예쁘잖아. 다음에 조개 사러 오소. 문어 자는 데는 저 욕제 이모.
아, 그래.
욕제 이모. 욕제라니.
아,
실례된다. 욕으로 막는다. 구경하러 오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저 조개 아줌마 소개받고 왔습니다.
아, 그래, 예. 네, 저는 욕 잘 안 하는데.
아, 욕제 아줌마라고 소문나와 있던데.
네가 되면 원래 한 마리 2만 원씩.
2만원씩.
예. 얘는 두 마리 5만 원. 한 마리만? 한 마리만 드릴까?
예, 이거 해물탕 할 때, 이 한 마리 열 거거든.
아, 그래, 예.
좀 뭐, 좋은 걸로 좀 가격 잘 맞춰주이소.
요거 드리면 되겠지, 예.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삼천포 용궁시장에서 문어를 잡았습니다.
문어를 잡았습니다.
직접 잡은 건 아닙니다.
예, 너무 다른 거 잡았습니다.
네. <laughs> 너무 다라니까 잡았습니다.
네, 내장 빼드릴까?
네네.
네.
내장 빼면 죽잖아.
네.
아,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근데, 아, 그래, 어디까지 가실 건데?
살아있어야 돼.
남해까지.
남해까지. 그러면 봉다리에 물 좀 넣어드릴까?
살려주이소.
인공호흡을 해줄까?
그때까지 살 수 있도록 해주이소.
살아있어. 아, 그거는 내가 농담으로 주고받고. 근데 아무데나 욕을 하면 큰일 나지.
나쁜 사람이네.
주세빠질 지. 알아, 욕하잖아, 지금. 욕하잖아. 욕하라니까.
청일시장에 문어 사러 오세요.
네, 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욕은 안 합니다, 절대로.
이거 <laughs> 조그만 그 멸치. 이거 두 개를까?
멸치.
이거 하고.
이거 맛있습니다, 이거.
이거.
알배기. 이게 맛있네.
아, 이게?
예.
이거 하고.
얼마요?
이게 얼만데?
25,000원짜리 2만원 갖고 2만원.
2만원. 아몬드하고. 이것도? 아몬드 이거 하니까 아몬드 이렇게.
이게 좋긴데? 이게 맛있다.
이게 맛있다고?
어.
그럼 이거 얼마예요?
이거 10,000원 하면 돼, 10,000원.
요거는요?
이것도 10,000원 하면 되나?
요 둘 다.
네, 두 개? 장사 좀 됩니까?
잘 되지. 예,
오, 손님들 많은 것 같네.
예.
썰렁하노, 갑자기. <laughs> 갑자기 하려니까. 삼천포 순창 건어물 사러 오세요.
저 오세요. <laughs>
우리 사장님이십니다.
아이, 지금.
승사료다. <laughs> 예. 막아놔.